남편이 중학생 때 갑자기 키가 이십 센티미터씩 크면서 척추에 무리가 오게 됐어요. 그래서인지 저희 집은 유독 척추 관련된 매트리스, 의자, 방석 등 아주 깐깐하게 따져보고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. 허리 디스크 있는 제가 삼 년 전에 구매해서 지금까지 매일 쓰는 이유 첫 번째, 국내, 미국에서 총 특허만 다섯 개, 과학적 신소재인 베타젤로 만든 고탄성 특수 소재예요. 뛰어난 탄성과 복원력으로 앉았을 때 체압을 균일하게 분산시켜 충격과 진동을 그대로 흡수시켜요. 저 이건 삼 년 넘게 쓰고 있는 방석인데 겉커버는 좀 해졌지만 안에 베타젤은 새 거랑 다름없을 정도로 꺼짐없이 멀쩡해요. 두 번째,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데 허리, 엉덩이, 허벅지, 혈관 압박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주고 겨울철 엉뜨 포기할 수 없지만 한 시간 이상 운전하는 날엔 무조건 챙겨가요. 세 번째, 공기층을 포함한 이중 구조라 오래 앉아있어도 땀이 차지 않아 쾌적하고 non-slip 기술로 불안정한 밀림을 방지해줘요. 마지막, 국가공인 연구기관과 공동 개발하며 대한신경외과 의사회에서 공식 추천된 방석으로 임상실험까지 검증된 제품. 삼 년 넘게 꾸준히 써보고 홈쇼핑보다 저렴한 최저가로 소개해드릴게요.